제주특별자치도 지방보조금으로 사단법인 제주숲해설가 협회가 제작한 영상입니다. 녹음이 짙어가는 초여름에 꽃나무 숲길을 걷다 보면 참빗살나무, 고미말채, 비록나무, 병꽃나무, 보리수나무, 아그베나무, 자귀나무, 산딸나무, 쪽동백나무, 산수국 등 다양한 나무들을 만나 볼 수 있습니다. 이들 나무 중에 아름답게 꽃을 피우는 산딸나무, 쪽동백나무, 아그베나무, 자귀나무 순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제주어로 가시틀, 촘틀, 틀랑이라고 하는 산딸나무의 이름은 딸기와 비슷한 열매가 열리며 산에서 자라는 나무라는 뜻에서 유래했습니다. 산딸나무 꽃은 진한 초록색 잎과 어울려져 하얀 수십 송이 꽃들이 피어있는 모습을 바람이 불 때 보면 하얀 나비가 춤을 추는 듯합니다. 이처럼 아름다운 꽃 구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딸나무의 꽃은 5월과 6월 사이에 핍니다. 그 꽃을 유심히 살펴보면 꽃잎같이 보이는 4개의 하얀 꽃잎은 한자로는 총포편이고 우리말로는 꽃차례 받침 조각입니다. 이 꽃차례 받침 조각 가운데 있는 A 부분을 확대해보면 4개의 초록색 꽃잎, 4개의 초록색 수술과 1개의 초록색 암술로 이루어진 꽃들 수십 개 모여서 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열매는 꽃차례 받침 조각 가운데 있는 수십 송이 꽃들이 10월경에 하나로 뭉쳐지면서 초록색에서 빨간색으로 익은 열매가 공처럼 생겼습니다. 끝으로 산딸나무는 희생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산딸나무로 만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은 산딸나무를 성스럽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쪽동백나무 이름의 유래는 쪽이란 말에는 작다라는 뜻이 있어 동백나무보다 열매가 작은 나무란 의미로 쪽동백나무가 된 것으로 유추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쪽동백나무를 백운목이라고도 하는데 이는 잎과 잎 사이로 5월에서 6월에 피는 하얀 꽃 모습이 마침 뭉게구름처럼 피어오르는 형상으로 보일 만큼 아름답다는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뭉게구름처럼 비유되는 쪽동백나무의 꽃 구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쪽동백나무의 꽃밥은 수술대 중간부터 끝부분까지 붙어있고 암술대 머리를 향해 터지게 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잎 사이로 비치는 햇살 아래 마침 청포도 송이 모양으로 매달려 있는 것처럼 보이는 열매는 10월경에 검은색으로 익어갑니다. 끝으로 쪽동백나무의 꽃말은 잃어버린 추억을 찾아서라고 합니다. 아그베나무라는 이름은 아그와 배와 나무의 합성어로 나무에 달리는 작은 열매가 작은 배 모양인 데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라는 곳은 황해도 이남 지역 숲 가장자리에서 자라지만 흔하게 볼 수 없는 나무입니다. 아그베나무 꽃은 4월과 5월 사이에 하얗게 피는 꽃으로 초록색 나뭇잎에 소복하게 눈이 쌓인 듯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꽃잎이 떨어질 때는 마침 따뜻한 봄 햇살에 바람 날리는 함박눈이 내리는 듯합니다.
그리고 작은 배나무라고 하는 아그배나무의 꽃잎은 5개, 암술머리 끝은 4개로 갈라지고 수술은 보통 20개 정도이고 꽃잎 길이와 비슷합니다. 10월경에 녹색에서 빨간색으로 콩알보다 조금 크게 있고 열매 속에 들어있는 씨앗은 암술머리 갈라진 숫자만큼 4개가 있습니다. 끝으로 아그배나무의 꽃말은 산뜻한 미소라고 합니다. 자귀나무라의 이름은 한자명 합환, 야합수, 합혼 등의 모두 잎이 수면 운동과 관련한 이름인 것에 비추어 볼 때 잠을 자는 나무라는 뜻에서 유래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수면 운동을 하는 잎의 모양이 남녀가 서로 안고 잠자는 모습 같다고 하여 부부의 금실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제주도에서는 자귀나무를 자구낭섭, 자굴랑, 자귀낭이라고 합니다. 자귀나무 꽃은 6월부터 한 달 동안 지고 피고 하는데 그 지고 피는 모습이 마침 한낮에 폭죽을 터뜨리며 불꽃놀이 하는 모습 그리고 공작새가 날개를 펴고 있는 모습이 연상될 정도로 화려하고 아름다운 꽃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자귀나무의 꽃을 보면 소화경 없이 총화경 끝에 15개에서 20개 정도 모여서 피고 핀 꽃 중에 암술이 있는 꽃은 2개, 3개 정도이며 나머지 꽃들은 암술이 없습니다. 그리고 수술의 색은 아래 부분은 하얀색이고 위쪽은 붉은색입니다. 끝으로 자귀나무의 꽃말은 두근거리는 가슴, 사랑, 환희라고 합니다.